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거짓 예언에 속지 말라. 예레미야 이십칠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서리, 서시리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큰 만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과 이 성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이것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귀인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회개의 능력조차 상실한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치료하기 위해 멸망과 유배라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십니다. 유다에게 남은 유일한 회복의 길은 용서와 구원에 대한 기대를 포기하고 심판을 통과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을 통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백성과 함께 포로의 멍에를 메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외에는 생존의 길이 남지 않은 상태로 순순히 내몰려야 합니다. 바벨론에게 대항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대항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요즘 어떤 멍에를 지라고 요구하십니까? 이유를 모르더라도 주께는 모든 시간이 최상임을 믿고 잘 견딥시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거짓 선지자는 물론 그 예언을 따르는 이들에게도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멍에를 매는 상징 행동을 하면서까지 생생히 하나님의 뜻을 일러주었는데도 왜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에게 반역을 꾀할까요? 부정적인 예레미야와 달리 긍정적인 비전을 설파하는 거짓 선지자들 때문입니다. 듣기 좋은 말로 백성을 현혹한 거짓 선지자도 문제지만 듣기 좋은 말만 골라 들으며 거짓 희망을 품고 스스로 회개의 가능성을 처단하는 백성도 차단하는 백성도 문제입니다. 듣는 자에게도 분별하여 들어야 할 책무가 있습니다. 비록 내 마음을 헤집는 말이라도 꼭 들어야 할 말이라면 외면하지 맙시다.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을 함락시킨 바벨론은 여고니아 왕을 포로로 잡아가고 성전 기물들을 약탈한 뒤 시드기야 왕을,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워놓았습니다. 예레미야가 예언한 하나님의 심판이 상당 부분 현실화되었음에도 시드기야는 예루살렘은 결코 멸망하지 않으며 빼앗겼던 성물들도 머지않아 되돌아올 것이다 라는 거짓 선지자의 희망 가득한 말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장밋빛 희망이 뼈아픈 회개가 필요한 현실을 가리고 있습니다. 심판을 수용하지 않으면 얼마 남지 않은 성전 기물마저 빼앗기고 성읍도 황무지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심판받아 마땅한 악행과 죄악을 인정하고 밑바닥까지 내려가 회개하면 희망의 날을 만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제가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잘 분별하여 듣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전 세계 난민과 실향민이 일억 명을 넘은 현실 앞에 전 세계 교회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는 명령을 되새기고 주변으로 찾아온 다양한 문화의 사람들을 가족과 이웃으로 환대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